네, 안녕하세요. 안경잡이 개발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용자 정의 함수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다음 차시라고 할 수 있는 반복함수와 재귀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반복함수와 재귀함수가 바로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반복함수는 단순히 while 혹은 for문법을 이용해서 특정한 처리를 반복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함수입니다. 반면에 재귀함수는 자신의 함수 내부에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호출함으로써 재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함수입니다. 재귀함수는 특히 경우에 따라서는 아주 간결하고 직관적인 코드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주지만 때에 따라서는 심각한 비효율성을 낳을 수 있기 때문에 알고리즘을 작성할 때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내용 같은 경우는 한번 반복함수와 재귀함수를 구현해보면서 느낄 수 있는, 몸으로 와닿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반복함수와 재귀함수 같은 경우는 서로 생긴 건 다르지만은 반복함수가 재귀함수로 바뀔 수도 있고 재귀함수가 반복함수로 바뀔 수도 있고 그러한 협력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프로그래머 입장에서는 때에 따라서 그의 적절한 함수를 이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함수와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로 해볼 프로그램 작성은 반복함수를 이용하여 숫자 피라미드를 출력하는 건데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소스 파일을 새롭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Include standard io int main에서 이렇게 return 0까지 한번 넣어 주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과 같이 해주겠습니다. 저장해 주실 때는 숫자 피라미드 출력하기라고 한번 지어주고요. 자, 바로 함수를 만들어 줍니다. 지금은 먼저 반복 함수를 이용해서 숫자 피라미드를 출력합니다라고 이렇게 함수에 설명을 해주고요. 반복 함수 같은 경우는 오직 for문과 while문으로 구성이 됩니다. 사실상 지금까지 했던 것과 동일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Int print int a를 넣어줍니다. 자, 바로 다음과 같이 해주는데 int i와 j를 이렇게 선언해준 뒤에 for i는 0부터 a까지 이렇게 i를 증가시키면서 즉 a번 이 부분을 반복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안에 for문을 하나 더 넣어줄게요. For j는 0부터 i까지 j를 증가시키면서 이렇게 j 플러스 1을 출력하는 거죠. 그 다음 한 차씩 j가 한 바퀴 돌게 된 다음엔 이렇게 줄바꿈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한번 다음과 같이 해주겠습니다. A를 이렇게 선언해준 이후에 A를 입력받고 print a를 해줍니다. 즉 이 print라는 함수에 a라는 값을 매개 변수로 넣어준 거고요. I는 a까지 증가하면서 반복하고, 즉 a번 이 부분이 반복되는 거고 j 같은 경우는 i까지 반복하면서 j 플러스 1을 반복적으로 출력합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게 되면은 이렇게 10을 넣었을 때 이렇게 숫자 피라미드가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치 계단 형태로 이렇게 출력이 되죠. 이것이 바로 반복 함수를 이용해서 숫자 피라미드를 출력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반복 함수 같은 경우는 특정한 함수를 이용했을 때 내부적으로 for문 같은 반복 함수만 이용해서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다음으로 해볼 거는 특정한 문자열을 재귀 함수를 이용해서 반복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재귀 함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코드 자체는 반복 함수보다 훨씬 더 짧을 수도 있는데요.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특정한 문자열을 재귀 함수로 반복 출력하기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void print라고 이름을 지어주고요. Int count, 즉 count라는 변수를 매개 변수로 받아서 만약에 count가 0이라면 return해서 바로 함수를 종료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문자열을 출력합니다라고 이렇게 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print라는 함수를 또 실행하는데요. 여기선 count-1로 이렇게 매개 변수를 넣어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보시면 print라는 함수 안에서 print라는 함수가 또 사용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러한 것을 재귀함수, recursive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재귀적이라는 의미 자체는 어떤 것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되 자기가 자기 자신을 포함하는 형태 자체를 C 언어에선 의미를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프린트 함수가 실행이 되면은 특정한 문자열을 출력하고 곧바로 이어서 자기와 똑같은 모습의 형태의 함수를 또 실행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print에 count에 10을 넣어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카운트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실행이 되겠죠. 문자열을 출력하라고 출력을 한 이후에 print에 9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9, 8, 7, 6, 5, 1까지 계속 내려가면서 반복적으로 문자열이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반복이 되냐면 이 카운트가 0이 되는 순간까지입니다. 즉 카운트가 맨 처음에 10이 들어왔다면 총 10번 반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방법으로 for문이나 while문을 전혀 사용하지 않더라도 어떠한 기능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int number를 받아서 한번 사용자한테 물어보도록 합니다. 문자열을 몇 개 출력할까요? 이렇게 물어본 이후에 이렇게 입력을 받아서 그 입력된 값만큼 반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렇게 10을 넣게 되면은 문자열을 출력합니다라는 글자가 이런 문장이 총 10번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재귀함수의 활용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재귀함수란 다시 말씀드리자면, 쉽게 말하자면 자기 함수 안에 자기가 또 들어가 있는 형태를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조합이라는 걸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이라는 것은 중학교 수학에서도 처음 배우게 되는 내용 중 하나인데요. 이를 프로그래밍으로 이용해서 구현을 하면 굉장히 쉽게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조합이 뭔지 조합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서 보는 것과 같이 조합이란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n개의 물건에서 순서를 고려하지 않고 r개를 택할 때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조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기호는 NCR로 나타낼 수 있는데요. NCR의 공식 중 하나로는 R이 0이거나 N이라면 1이라는 값을 가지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의 값을 더한 것과 같다는 공식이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형태가 굉장히 프로그래밍에서는 적용하기가 쉬운 형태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재귀함수를 이용하면 이 형태가 그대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Dev C++를 실행해서 한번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함수까지 작성을 해주고요. 재귀함수로 조합 구현하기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위쪽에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Int ncr은 int n, int r을 입력받아서 r이 0이거나 r이 n이라면 1을 반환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이 두 부분을 그대로 더해 주어서 사용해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은 ncr이라는 함수를 실행해서 순식간에 원하는 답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int n과 r을 입력받아서 바로 처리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Printf로 결과를 출력해 줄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뭐 10C5 정도로 한번 넣어 볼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0C5는 결과적으로 252라는 답을 도출합니다. 한마디로 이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는 의미이죠. 이렇게 재귀함수를 이용하면 이러한 공식 또한 순식간에 응용을 해서 바로 프로그래밍으로 수학적 문제를 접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조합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